당신은 열심히 일하는데 왜 돈에 쪼달리는 삶을 살고 있는가? 왜 돈 걱정에서 자유롭지 않은가? 이유는 명백하다. 우리는 유난히 다른 선진국에 비해 돈에 대해 배우지 않기 때문이다. 또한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음에도 자본이 일하게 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돈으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도 이유가 된다. 안녕하세요. 홈퀸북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존리의 부자되기 습관입니다. 이 책에는 사람들이 그토록 열망하는 부자가 되기 위한 핵심 내용 두 가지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사는 사회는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당신의 돈이 일하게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당신의 사소한 습관을 고친다면 당신은 지금 당장 부자의 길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매일 10,000원을 절약하여 30년 동안 꾸준히 삼성전자 주식을 사서 모았다면 그 결과는 어떨까요? 그 결과는 놀라움을 넘어 참으로 경이롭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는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 책은 총 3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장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 2장 돈을 위해 일하지 말고 반드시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하라, 3장 경제 독립을 위한 여정 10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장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 세상에는 두 종류의 라이프 스타일이 있다. 부를 창조하는 라이프 스타일과 부를 파괴하는 라이프 스타일이다. 필요 없는 지출을 줄여 노후를 위한 투자를 일찍 시작하는 라이프 스타일이 부를 창조하는 라이프 스타일이라면 본인의 수입보다 과도하게 지출하는 라이프 스타일은 부를 파괴하는 라이프 스타일에 속한다. 우리는 부자처럼 보이려 할 게 아니라 부자가 되어야 한다. 한국인들을 부자가 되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이유 세 가지를 소개한다. 첫 번째, 사교육비. 두 번째, 자동차. 세 번째, 부자처럼 보이려는 라이프 스타일이다. 이 세 가지 중 사교육비에 대한 저자의 생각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의 부모들은 사교육비를 당연한 지출이라 여기고 자녀에게 사교육을 시키지 않으면 큰일이라도 날 것처럼 힘들어한다. 하지만 나는 사교육비로 100에서 200만 원씩 쓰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강심장이라는 생각이 든다. 그래서 나는 강의 때마다 왜 사교육비를 꼭 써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묻는데 대부분 이렇게 대답한다. 저도 사교육비가 문제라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다른 집 아이들은 다 하는데 우리 아이만 안 시킬 순 없잖아요. 단순히 우리 아이의 성적이 뒤처질 것이 염려돼서 나의 노후를 망치고 아이들을 가난하게 만들어도 좋다는 말인가? 사교육을 아무리 끊으라고 해도 끊지 못하는 것은 결국 옆집 아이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아닌가? 공부 못하고 좋은 대학에 못 들어가면 큰일 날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다. 좋은 성적과 명문대 입학이 부자로 되는 길로 직결되는 건 아니다. 자녀가 공부에 관심이 없다면 사교육비를 아껴 투자로 전환하고 미래의 창업 자금으로 쓰게 하는 편이 좋다. 이렇게 하면 공부 잘해서 좋은 학교를 졸업한 뒤 취직한 아이들보다 부자가 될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이다. 만일 그 막대한 돈으로 일찍부터 주식이나 펀드를 사줬다면 아이는 대학교를 졸업할 시점에 적어도 몇억 원의 자산을 가지게 될 것이다. 대학 졸업 뒤 취업을 걱정하는 아이와 몇 억의 자산을 소유한 아이, 누가 더 행복한 부자가 되어 있을까? 사교육비를 투자로 전환한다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은 부자가 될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 종일 학원에서 시간을 보내는 아이들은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없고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없으면 부자가 될 확률이 점점 줄어든다. 미국의 큰 부자들의 특징은 도덕성이 높고 호기심이 많으며 중고등학교 시절 돈을 벌어본 경험이 있고 이를 통해 자본주의의 질서와 돈의 흐름을 익힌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어렸을 때부터 주식 투자를 해왔다. 조금씩이라도 오랫동안 투자해본 경험으로 돈이 일하게 하는 방법을 깨달은 것이다. 현명한 부모라면 아이들의 사교육비를 아이들을 위한 투자로 전환해야 한다. 어차피 모든 아이가 공부를 잘할 수는 없다. 자녀들을 공부 잘하는 아이보다는 부자로 키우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 아닌가. 실제로 공부하기 싫어하는 아이를 공부 잘하게 만드는 것보다 부자로 만드는 편이 훨씬 수월하다. 비싼 돈을 들여 공부를 시키는 이유 역시 아이가 나중에 잘 살게 하려는 것 아닌가?
내가 만난 많은 은퇴자나 은퇴를 앞둔 사람들은 대부분 사교육비를 과도하게 지출해온 것을 후회했다. 세상은 너무나 빠르게 진화하는데 한국의 교육 시스템은 과거 100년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는 사실이 나는 너무나 안타깝다. 저자가 꼽은 부자가 되지 못하는 그 다음 이유는 금융 문맹입니다. 금융 강국이라는 미국에서도 금융 문맹률은 50%에 달하며 금융 문맹률이 가장 심각한 국가는 일본이라고 합니다. 그럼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일본에 이어 뒤에서 두 번째라고 합니다. 그럼 금융 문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히 월급에서 생활비를 아껴 저축하는 방법으로는 경제 독립을 이룰 수 없다. 돈이 일하게 하는 현명함, 즉 금융을 이해하는 것이 경제 독립의 실현에선 필수적이다. 금융 문맹이 가장 심각한 국가는 일본이다. 일본은 세계 최고령 국가임에도 국민들이 금융을 이해하지 못해서 노후 준비를 제대로 못한 나라다. 특히 평균 수명이 87세에 달하는 일본 여성은 노후 준비 부족으로 말년을 힘들게 보내는 대표적인 취약계층이다. 일본인들은 자산의 80%가 은행 예금이나 부동산에 묶여 있고 돈이 일하게 한다는 개념을 이해하지 못했으며 아직도 그러한 상태에 머물러 있다. 그래서 일본이 오랫동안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한국의 금융 문맹률은 어느 정도일까? 구체적인 자료는 없지만 90%가 넘을 것이다. 더 마음 아픈 것은 돈에 대해 제대로 배워야 할 아이들까지 어른들이 금융 문맹으로 만들고 있다는 사실이다. 금융 문맹은 질병, 그것도 악성 전염병이다. 한 사람의 경제 상황을 망치는 것을 넘어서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전파되어 그들을 가난에 빠뜨리고 급기야 국가 경쟁력까지도 갉아먹는 전염병 말이다. 이것이 금융 문맹에 처한 한국의 현 주소다. 금융 문맹으로부터 탈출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 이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거창한 이론도 필요 없는 일이다. 간단한 금융 지식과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 그리고 일상에서의 실천력만 있으면 금융 문맹에서 탈출할 수 있다. 자본주의를 이해하고 자본이 일하게 만드는 원리를 깨달으며 복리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잘못된 지출을 줄여 투자로 이어질 수 있게 하는 용기가 필요한 것이다.
저자가 제시하는 부자가 되지 못하는 마지막 이유는 주식에 대한 편견입니다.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주식 투자에 대해 극심한 편견을 가지고 있는 탓에 은행에 돈을 맡겨두면 안전하고 주식에 투자하면 위험하다 여긴다. 그래서 누군가 주식 투자를 하면 마치 한탕을 노리는 사람 혹은 결국 망해서 살림 거덜낼 사람으로 취급한다. 도박에 손대면 안 되는 것처럼 주식에도 손대면 안 된다는 이런 생각은 만연해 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개인들의 노후 준비를 돕는 일을 하는 은행이나 보험회사, 퇴직연금 부서의 직원들조차 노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다. 내가 6년 전 부임할 당시 메리츠 자산운용의 직원들도 마찬가지였다. 금융사에 근무하는 사람들조차 잘못된 금융 지식을 가지고 있다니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모든 투자는 확장성을 기대하고 이루어진다. 기업에 투자하는 이유는 그 기업의 매출과 이익, 자산 등이 증가할 것이라 믿기 때문이다. 20년 전과 비교하면 대부분의 기업별 매출액이 10배 혹은 100배 증가했음을 알 수 있다. 물론 매출액과 마찬가지로 회사의 자산도 엄청나게 늘어난다. 주식에 장기로 투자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합리적인 주식 투자가 부자로 가는 유일한 길임에도 상당수 한국인들은 그 사실을 외면하는 데 익숙하다. 전 세계의 큰 부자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그들이 거부가 된 것은 그들이 소유하고 있는 주식 가치가 올랐기 때문이다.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한국 기업들의 거의 모두는 상장 기업이고 그 주식들은 주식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다. 그럼에도 주식에 투자하면 안 된다는 인식의 근거는 대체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 미국의 경우처럼 한국에도 퇴직연금을 통해 주식시장에 끊임없이 자금이 투입되어 기업들의 성장에 밑거름이 되고 투자한 사람들 모두가 부자가 될 수 있는 토양이 마련되어야 한다. 정말로 위험한 것은 주식 투자가 아니라 오히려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다. 2장 돈을 위해 일하지 말고 반드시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하라. 은퇴 후 50년을 위한 준비.
하루라도 일찍 노후 준비와 경제 독립을 어떤 것보다 우선시해야 하고 라이프 스타일에 과감한 변화를 이루어야 한다. 100세 시대라는 인류 역사에 없었던 시대를 살아갈 우리는 은퇴 후 50년을 위한 설계를 해야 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노후 준비를 위한 재원 마련이다. 1980년 미국은 401k라는 기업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했다. 이는 회사가 매월 일정액의 퇴직금을 적립해주면 직원 개인이 그것을 독립적으로 운용하는 제도다. 401k는 근로자들의 장기적 주식 투자를 획기적으로 촉진하여 많은 중산층을 양산했고, 국가 역시 국민들의 노후 자원을 위한 재정 부담을 줄일 수 있었다. 반면 한국의 퇴직연금은 주식 투자 비중이 지극히 낮고 대부분 은행 예금이나 채권에 들어가 있다. 한국의 퇴직연금에서 주식이 차지하는 비중은 안타깝게도 OECD 회원국 중 가장 낮은 수준이다. 투자에 따라 부의 창출 속도보다 연봉 증가 속도가 훨씬 빠르지 않다면 한국의 퇴직연금은 장기적 주식 투자 중심으로 전환됨과 더불어 연금 자산 내에서 주식이 차지하는 비중도 지금보다 훨씬 높아져야 한다. 퇴직연금과는 별개로 한국에는 노후 준비에 아주 좋은 제도가 있다. 개인들이 개별적으로 가입할 수 있는 개인연금저축 제도가 그것이다. 이러한 개인연금저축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 보험회사를 통해 가입하는 연금저축보험과 자산운용사 등을 통해 가입하는 연금저축펀드가 그것이다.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연금저축펀드가 여러 면에서 연금저축보험보다 유리하다. 그런데 현재 연금저축 가입자 대부분은 연금저축보험을 선택하고 있다. 원금 보장의 늪에 갇혀 있기 때문이다. 장기적인 노후 대책 수단으로는 연금저축펀드로 전환하는 것이 훨씬 바람직하다. 저는 1년 전에 이 책을 처음 접하고 저의 연금저축을 체크해 보았습니다. 저 역시 연금저축 보험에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 알려준 대로 연금저축펀드로 전환을 했습니다. 10년 동안 납부해도 수익률은 0에 가깝던 연금저축보험과는 달리 연금저축펀드는 저에게 연 10% 이상의 수익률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한국에서는 대개 좋은 직장에 취직만 하면 경제 독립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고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가르치지만 이는 큰 착각이다. 자본주의 환경에서 경제적 독립을 이루려면 자본가가 되라고 가르치는 편이 훨씬 좋다. 자본가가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창업이지만 창업 외에 주식 투자를 통해서도 가능하다는 점을 인식했으면 한다. 경제 독립은 자본가가 되지 않고는 불가능하다는 사실, 이것이 주식을 보유해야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다. 한국인들 대부분은 노동만 중시하는 삶을 영위한다. 미래에 부를 만들어줄 투자의 중요성을 인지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것이다. 그 결과가 바로 빈곤한 노후다. 돈을 위해 일하지 말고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끔 해야 한다는 점을 반드시 명심해야 한다. 투기적이거나 단기적인 재테크로는 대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없다. 물론 운이 좋으면 잠깐 이익을 볼 수야 있지만 이런 일이 매일같이 이어지기란 불가능하다. 도박과 투자의 차이점이 바로 여기에 있다. 부자가 되는 것을 운에만 맡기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부를 형성하는 최고의 방법은 돈이 스스로 일하게 하는 방법을 깨닫는 것이다. 다시 강조하지만 사람이 노동을 통해 벌 수 있는 돈에는 한계가 있다. 노동력은 일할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돈은 잠도 안 자고 피곤한 줄도 모르며 계속해서 일할 수 있다. 내가 어떤 기업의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 회사의 직원들은 내가 쉬거나 자는 동안에도 나의 노후를 위해 열심히 일한다. 내가 투자한 회사의 임직원들은 땀 흘려 제품을 생산하며 돈을 벌어주고 전 세계 매장에서 그 회사의 상품이 팔려 나간다. 그 기업이 얻는 이윤의 일부는 내게 배당금으로 지급되고 그 기업이 성장하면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의 가치도 상승한다. 라는 것은 이처럼 돈이 스스로 일해서 불어나는 시스템을 통해 형성된다. 훌륭한 기업을 선택하여 투자했다면 기다림을 양분으로 삼아야 한다. 또한 시간의 힘을 이용한 장기 투자를 통해선 이자에 이자가 붙는 복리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 있다. 10년, 20년간 수익이 누적되면 가치가 엄청나게 불어난다는 뜻이다.
최근 뉴스에서 나는 기업 배당의 90%를 10% 국민이 독점한다는 통계를 보았다. 나머지 90% 국민은 주식을 갖고 있지 않다는 뜻인데, 이는 곧 주식을 보유한 10%는 계속 부자가 될 것이고 90%는 평생 돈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은 삶을 영위할 것임을 뜻한다. 같은 직장에서 똑같은 월급을 받으며 사회생활을 시작한 두 사람이라도 각자 어떤 선택과 실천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극적으로 달라질 수 있다. 월급 중 일부로 좋은 기업의 주식을 꾸준히 사서 장기 투자한 사람은 자본이 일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여 자산을 더 크게 늘릴 수 있는 반면, 소비에 돈을 탕진하거나 잘못된 투자를 한 사람은 빈곤한 노후를 맞이하게 된다. 1년 후 정도엔 큰 차이가 없다 해도 5년쯤 지나면 둘의 차이는 눈에 띄고 10년쯤 지나면 그 간극이 크게 벌어진다. 더 많은 시간이 지난 20년, 30년 후에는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부의 격차가 생길 것이다. 은퇴 후 50년의 경제 독립을 위해서는 하루라도 일찍 투자를 시작하고 돈이 일하게 하는 구조를 이해해야 한다. 잘못된 소비를 투자로 전환함과 동시에 원금 보장이라는 잘못된 늪에서 벗어나 자산의 일부를 주식에 반드시 투자해야 한다. 더불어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퇴직연금의 현 상태를 점검하고 주식 투자 비중을 늘려야 한다. 퇴직연금은 나의 은퇴 준비를 위해 가장 열심히 일해야 할 자산이기 때문이다. 좁은 시야의 재테크에서 벗어나라. 20, 30년 후의 미래를 보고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주가의 단기적 등락에 크게 개의치 않는다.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 역시 그간 주기적으로 큰 혼란을 겪었고 그때마다 주가는 폭락했지만 오래지 않아 회복되고 결국 상승하기를 거듭했다. 20, 30년 후에 팔 주식이라면 단기간의 수익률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주식 가격이 하락하는 시기가 오면 주식을 매수할 좋은 기회라고 여기고 여유롭게 생각해야 한다. 펀더멘털이 튼튼한 기업이라면 그 회사의 주식은 장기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IMF 당시 한국의 주식들은 상당한 폭으로 떨어졌다. 단기간에 주가 폭락이 두려워 보유 주식을 팔아치운 사람들은 후회해야 했지만 그때 흔들리지 않고 장기 보유한 사람이 큰 수익을 냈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식 투자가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라고 오해한다. 하지만 타이밍이라는 것을 한두 번은 맞출 수 있겠으나 매번 맞추긴 불가능하다. 이것이 투자와 도박의 차이점이다. 타이밍을 맞추려 노력하는 대신 좋은 회사를 찾아 그 주식을 오랫동안 보유하고 열매를 공유하는 것이 주식 투자다. 투자 훈련이 되어 있지 않거나 시간이 없을 때는 펀드에 투자하는 것이 대안이다. 자녀를 일찍부터 자본가의 길로 이끌어라. 복리가 일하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다. 태어나면서부터 큰 부자가 되기 위해 투자해야 하는 이유다. 유대인들은 경제교육에서 한국과 차이를 보인다. 그들은 자녀들에게 아무 대가 없이 용돈을 주거나 물건을 사주기보다는 작은 노동을 시켜서 돈을 벌게 한다. 다르다는 것을 인식시키고 낭비하지 않는 습관을 들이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돈을 투자하여 증식시키도록 유도한다. 일찍부터 자본가의 길로 들어선 아이들은 부자가 되는 데 있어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시간이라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기 때문이다. 주식 투자를 매개로 하여 아이는 세상을 보는 안목이 생기고 경제와 사회, 삶도 깊이 이해하게 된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죽이지 마라. 어떤 농부에게 매일 황금알을 하나씩 낳는 거위가 있었다. 이 거위는 농부에게 큰 이익을 안겨주었다. 거위 덕에 게을러지고 욕심이 잔뜩 생긴 농부는 거위의 배에 황금이 가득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거위를 죽여 배를 갈라보았지만 그 속에는 황금이 하나도 없었다. 우리도 비슷한 우를 범하고 있는 건 아닐까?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있다면 현명한 사람들은 거위를 죽이는 대신 열심히 정성스럽게 기르려고 노력할 것이고 한 마리보다는 가능한 한 여러 마리를 기르려 할 것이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어리석은 농부와 같은 결정을 내린다. 작건 크건 여유자금을 만들어 거위를 기르는 데 쓰지 않고 귀한 월급을 모아 외제차나 명품 구입, 여행에 사용하거나 과도한 사교육비로 쓰는 사람들이 바로 거위를 죽이는 사람들이다. 거위를 기르는 것은 노후를 준비하는 과정과 비슷하다. 반대로 과도한 소비는 훗날 내 노후를 책임질 거위를 죽이는 행위와 같다. 황금알 낳는 거위를 기르고 싶다면 소비를 줄여 투자해야 함이 옳다.
본문의 내용을 1장과 2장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30년간 삼성전자에 투자했을 때 원금과 수익률의 구체적인 숫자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원금은 무려 1억 800만 원이며 수익률은 무려 7800%입니다. 배당금을 뺀 주식 평가 금액만으로도 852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놀라운 복리의 효과를 경험하시기 위해 오늘부터 10,000원씩 적립 투자를 시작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오늘도 홈킹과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